안녕하세요. 탑파이브입니다. 샤오미는 대표적인 중국의 가전회사로 가성비 좋은 가전제품이 인기인데요. 가격도 적당하고 디자인도 좋아서 지인들에게 가볍게 선물하기에도 좋은 제품이죠. 한국에서도 쿠팡이나 직구를 통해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데요. 어떤 제품은 평가가 좋고 어떤 제품은 평이 좋지 않아서요. 이번에는 평가가 좋은 제품을 선정해서 소개해드리고 각 제품의 단점까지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타자는 샤오미 가습기입니다. 먼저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할인된 제품은 이만 원에서 보통은 오만 원대로 구입 가능하고요. 모델별로 차이는 조금씩 있지만 전반적으로 좋은 품질이고 특히 디자인이 아주 미니멀하고 심플하면서 마감도 좋기 때문에 인기가 좋습니다. 구입을 원하시면 지금 댓글에 쿠팡 링크 한번 확인해보시고요. 장점으로는 모든 제품이 사 리터 정도의 대용량이라서 자주 물을 공급하지 않아도 되니 편리하면서 스마트폰으로도 앱을 통해 제어가 가능합니다. 단점은 플라스틱 제품이라서 청소를 자주 해줘야 하고요. 케이블도 분리가 되지 않는 일체형이기 때문에 본체 청소가 좀 까다롭다는 평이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은근히 잘 모르는 제품인데요. 샤오미의 미지아 캡슐 커피 머신입니다. 지금 쿠팡에서 직구로 캡슐 스무 개 포함해서 육만 원대로 구입 가능한 제품인데요. 가격이 정말 괜찮습니다. 소리도 조용하고 디자인이 꽤 깔끔하다는 것과 작은 크기가 강점입니다. 네스프레소 캡슐과 호환되는 제품으로 스타벅스라든지 마트에서 쉽게 캡슐을 구입 가능하고요. 하지만 본체가 작은 편이라서 빈 캡슐을 자주 비워주어야 하며 빈 캡슐을 받는 통에 물이 좀 고인다고 합니다. 다음도 여러분들이 아직 많이 모르시는 제품인데요. 샤오미 핸디형 스팀 다리미입니다. 이번에 디자인이 업그레이드된 새 제품이 나왔고요. 스팀 면적이 넓어져 옷걸이에 세우거나 바닥에서도 다림질이 가능합니다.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는 안전 기능도 장착되었고 스팀 분사구와 이중 가열 방식으로 옷을 보호하며 다림질을 해줍니다. 지금 쿠팡 직구로는 오, 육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고요. 구입을 원하시면 지금 댓글에 쿠팡 링크 한번 확인해주세요. 자, 물탱크 용량은 백오십 밀리리터이며 티셔츠 기준 일곱 개까지 연속 다림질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탱크 용량이 큰 편은 아니라서 자주 물을 공급해야 하는 점은 좀 번거롭고요. 경쟁 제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조금 높은 점도 아쉽다고 해야겠네요. 마지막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실 듯합니다. 탑파이브에서도 리뷰해드린 적이 있는 샤오미 미에어 공기청정기입니다. 용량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열 평형이 가장 잘 판매가 되고 있고 가격은 십일만 원 정도로 쿠팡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십오 평방미터형으로서 십만 원대 초반의 가격으로 저렴한 가격인 것도 장점이지만 이 제품이 워낙에 베스트셀러로 많이 판매가 된 제품이라 정품 센서랑 호환 필터도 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로 정말 저렴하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또 삼 단계로 맞추면 바람이 상당히 강하게 나오는 편이라 공기순환이 잘 되어 여름에 시원한 느낌을 준다고 하고요. 디스플레이의 온도랑 습도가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편리하고요. 앱으로 연결해서 스마트폰으로 작동하는 것도 좋은 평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단점을 꼽자면요. 센서가 이 점 오 피엠 크기의 미세먼지만 감지하는 센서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애완동물 털이나 큰 먼지 그리고 악취에는 반응을 하지 않아서 수동으로 작동시켜야 한다는 불만평도 있었습니다. 또 센서의 방향이 뒤쪽에 있는 점도 좀 아쉽습니다. 자, 이상으로 샤오미에서 구입할 만한 가전제품 탑포를 살펴보았습니다. 구입 링크는 댓글에 달아두었고요. 저는 홍보 한번 받지 않고 오 년을 버티고 있는 공정한 리뷰어 탑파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